Kiss for you.
자, 아프리카 닉네임 초초초초, 거상 닉네임 침수님입니다. 서버는 주작 서버고요. 지금 돈을 <laughs> 1억 7천만을 들고 사냥을 하세요. 굉장한 갑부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친하게 지내야 돼요. 친구 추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릭터 한번 들어가 보죠. 신등은 69레벨 갑니다. 테마시아. 친하게 지내야 돼요. 이런 분들은 돈이 많으신 분들이야. 일단은 가장 먼저 친구 추가 먼저. 잠시만요. 친구 등록, 친구 추가, 침수. 한 명 삭제를 해야겠구만. 조로레기 삭제. 응? 왜 안 뜨지? 침순. 친구를 요청 중인데? 왜 이 캐릭터는 안 뜨니? 뭔데? 왜 안 뜨는 거야? 뭘까? 이상하네. 조로레기의 저준가. 됐다. 아, 이거 파티잖아. 파티 말고 친구 등록. 이렇게 친구 등록이 됐기 때문에 이제 평소에 사냥하다가 뭐 도핑값이 없다거나 그러면 이분한테 이제 저는 귓말을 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농담입니다. 아무튼 자, 와꾸보 견적 한번 내보죠. 흑룡차를 제외한 <laughs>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뭐야 이거 캐릭터 왜 이래? 뭐 정령도 안 달고 다니고 신수부 같은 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냥 개흑차만 달고 있어. 정체를 모르겠네. 자, 본 캐릭터 보죠. 전직 대남, 치유대남이죠? 전형적인 치유대남. 거기다 풀테셋. 아, 사두지팡이 들고 그 중남으로 시작했나봐. 내 생각에 중남으로 시작해서 사두지팡이 들고 200레벨 찍은 다음에 전직하고 나서 대만으로 넘어온 것 같아요. 뭐 조선 들렀다 대만으로 넘어왔다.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풀테셋 끼고 있는 거 보면 알죠? 자, 그렇구요. 아무튼 특성 스킬 치유연마 잘 찍고 계시는 것 같고, 편지가 왔네. 홍유복장. 아, 돈이 많으신 분이랑 친하지내야 돼, 이런 분은. 자, 그 다음에 사비들이 브라마의 권능 미리미리 준비가 돼 있고요. 좋죠? 딱 필요한 것만 세팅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 해왕갑옷은 개정기속 이벤트로 받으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개종용차가 갑옷이 없네. 갑옷을 빨리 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종용차 한 방 맞으면 터질 것 같은데 체력도 1640밖에 안 되고, 기태세 무난하고, 거기다가 맹호 기태세, 김유신 기태세, 그 다음에 조승훈 기태세. 아!
마음을 후벼 팝니다.
장비를 정지합니다.
유일하게 딱 5점이죠.
정지하겠습니다.
모든 게 완벽했었는데 순비언 195렙짜리 이거 전직을 안 하고 넘어왔어.
안 되잖아. 정지가 안 돼.
다른 애들 전직하고 넘어온 거 보면 게임 뭐 복귀하신 분 아닌 것 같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 같은데 순비언을 왜 전직을 안 하고 넘어오셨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
잠깐만, 류방하고 그다음에 항우 뭐 이렇게 있는데 다른 건 다 무난해요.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 프리맨.
어떻게 어쩔 수가 없지 뭐.
모든 게 제대로 되어가는군.
중국 다시 가야지. 귀서 아깝지만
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
지금 일본 갔고 조선 갔고 중국 갔다가 대만 왔잖아.
이런 걸 전에 본 적이 있나? 안 돼.
다 했어.
그쪽으로 가지 마. 난 정말 모르겠어.
다른 건 다 했어요. 완벽해. 중국을 안 가도 돼.
여기서 과연 나갈 수가 있을까?
순비언만 아니었다면. 귀서가 두 장이 지금 생으로 날아가는 거죠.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정말 그냥 순비언 전직하러 중국 갔다가 도로 대만 와야 되는 거야.
아이고 맙소사, 윌리가 죽었어. 안 돼.
조선이나 일본 갈 필요도 없어. 흑룡차 맞췄지. 김유신 있지. 안 가도 돼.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조선. 조선 일본 안 가도 되잖아.
안 되잖아.
정말 순수하게 중기 한번 먹었다 대기 다시 먹어야 되는 거야. 아쉽습니다. 아무튼 읽어볼게요.
장비를 정지합니다.
질문. 제가 태왕쌤만 너무 끼고 싶어서 겨우 200전직을 했는데 실수로 중국에서 <laughs> 순비언 전직을 못 시키고 어떻게 된 건지 알 것 같아요. 200을 찍고 여기에서 나왔죠. 왜 도대체 순비언 전직을 안 한 건지 제가 팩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때 상황을 보지 않았지만 태왕셋이 너무 끼고 싶은 거야. 막 196렙, 197렙, 198렙, 199, 200 꼈어. 태왕 넘어가자. 전직하고 이제 기서 먹고 딱 했는데 뒤돌아보니까 순비언이 그냥 전직을 안 했을 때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태왕셋 낀 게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겨우겨우 200 전직을 한 거야. 근데 뒤돌아보니까 순비언이 그대로 가만히 있어. 차를 안 타고 있네. 이렇게 된 거죠. 그게 팩트입니다. 순비언을 전직을 못 시키고 와버렸어요. 계속 청랑만 잡는데 더 좋은 사냥터는 없을까요? 그래서 여러분 이분을 보시면 아시지만 전직, 그 다음에 손자병법, 귀화의 서약, 이거 세 가지 컨텐츠는 늦게 하면 늦게 할수록 좋습니다. 조금 더 신중하면 신중할수록 좋고, 한번 본인이 체크를 했다고 하더라도 다른 분한테 물어보고 한 두세 번은 다른 사람은 체크를 좀 해달라고 하세요. 이런 경우들이 생깁니다. 얼마나 아까워. 귀서 아무데 쓸 데도 없어. 다른 애들 뭐 가서 더 맞출 것도 아니고 진짜 순비야 전직 버튼 하나 누르려고 중국 갔다가 대기 하나 더 먹어야 되는 거야. 너무 아깝잖아요. 근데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딱 그래. 사람이 중학생 정도 되는 애들 눈에는 딱 중학생 눈높이로밖에 안 보이고, 숙제 안 해갖고 선생님만 두들겨 맞고 막 밖에 나 친구들 술 먹다가 걸리면은 막 그거 갖다가 이제 뭐 어디 경찰서 끌려, 그거 무섭잖아. 근데 대학생들은 취직 걱정하는 거고, 우리는 여자친구가 없으니까 걱정을 하는 거고, 다 그런 거라고. 인생이 딱 자기가 자기 나이, 자기가 성장한 만큼까지밖에 안 보여.
그러니까 본인보다 더 성장을 많이 하신 분들은 좀 봐달라고 하는 게 좋습니다. 너무 많이 잡은 것 같아서요. 청랑을. 현금 유입은 많았습니다. 그리고 제 계정에도 청룡부를 써도 좋을까요? 만약 케평 신청되면 아마 다클라는 아니신 것 같아요. 남은 돈으로 뭐 해야 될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은 돈을 땡겨한테 기부를 한다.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남은 돈을 뭘 해야 될지 모르시니까 제 캐릭으로 옮긴다. BJ 땡겨 캐릭으로 옮긴다. 가장 좋은 것 같은데? 청랑을 지금까지 오래 잡으셨다고 하셨는데 그렇게 오래는 아닌 것 같은데. 본 캐릭터 200렙짜리 한 번 찍을 동안 그거 잡으셨고, 두 번째가 이제 개종용차 197렙까지 청랑 잡으신 것 같은데, 근데 항상 뭐든지 상대적입니다. 솔직히 이 정도면 그렇게 많이 잡으신 편은 아니야. 그러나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풀손병인데다가 귀서도 다 네 장, 세 장을 다 먹었어요. 그죠? 세계 일주를 한번 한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지금 청랑에만 놀고 있으니까 답답할 만하지. 아, 그게 기태셋을 안 껴서 해고하고 다시 만든 거라고요? 아, 얘를? 아, 개종용차를 기태셋을 안 끼고 해가지고 해고하고 다시 만들었대. 그러니까 뭐 200레벨을 대충 두 번 찍고도 조금 더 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한 40몇 억 청랑에서 깠으면 많이 깐 거지, 솔직히. 여러분 다 해봤으니까 알잖아. 얼마나 지겨운지. 예. 다들 뭐 그런 거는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뭐 20억 가고 힘들다, 뭐 30억 가고 힘들다, 그럼 본인 뭐 다 다른 거지 뭐. 뭐 군대 생활한 거 다 똑같이 힘든 것도 똑같은 겁니다. 그런 거랑. 아무튼 간에 본인이 쓴 돈도 있고 들어간 시간도 있는데 청랑밖에 안 돼서 그게 가장 힘들다. 당연히 힘들 것 같아요. 자, 캐릭터 딱 20초만 보겠습니다, 저는. 뭐라고? 누에 저건 쓸 데 있냐고. 누에가 어디 있어? 아, 몬스터 창에 있어? 누에가? 없는데? 뭐 석상으로 갖고 있나? 아, 누에 석상이 <laughs> 있네. 200짜리가? 아, 이제 알겠네. 현금 유입을 좀 많이 했다고 하셨는데 그 돈이 다 어디로 갔는지 알 것 같습니다. 복주머니 많이 누르셨어요? <laughs> 자, 봐봐. <laughs> <laughs> 아, 이것도 내가 팩트체크를 해주지. 아, 마음이 아프다. 누에 석상을 본인이 200짜리를 갖고 있는데 저거는 어디다 쓰는 건가요? 지금 본 주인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만약에 본인이 돈 주고 산 거였으면 당연히 어디다 쓰는지 아니까 산 거 아니야. 뭐 신수 맞추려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누에 석상을 갖고 있는데 어디다 쓰는지 몰라. 그 말인즉슨 복주머니를 까서 먹은 거지. 이거 4개 까서 먹은 거야, 복주머니? 복주머니 이거 4개 까서 먹은 거예요? 희망님 별풍선 20개 감사드립니다. 운도 좋네, 캐릭터. 뭐야. 내가 좀, 여기 뭐 돈 좀 갖고 가도 되겠네. <laughs> 내가 좀 갖고 가도 되겠는데. 잠깐만. 일단 캐릭터 유기전으로 옮겨놓고. 좀 괜찮겠는데. 뭐 나눠 쓰는 거 괜찮지 뭐. 아무튼. 일단 첫 번째로 가지고 계신 이 누에 아이템 있죠. 이거 석상은 지금 시세가 얼마인지 모르겠어. 한 4억 5천에서 한 4억 8천 정도 할 것 같아요. 신수 만드는 재료가 됩니다. 환수의 석상 없네. 환수 석상이 하나도. 아유, 환수 치면 안 되지 참. 석상 쳐야지. 잠깐만요. 저가 아마 200렙짜리 환수 셋을 14억 5천인가 팔 거예요. 똑같은 겁니다. 종류만 다르지 가격은 비슷비슷해요. 누에도 한 4억 7천에서 5억 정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 어우, 뭐 굉장히 선방하신 거예요. 4개 까가지고 이거 한 개 나왔으면 거의 뭐 한 3억 정도는 이득 봤다고 보는 게 맞죠? 너무 좋고. 오, 야, 야, 바닥 버릴 뻔. 오, 씨. 오, 막 만지작거리다가 바닥에 버릴 뻔했어. 깜짝이야. 오, 씨. 깜짝이야. 오늘 집으로 그냥 바로 퇴근할 뻔했네, 방송 끄고. 자, 이분이 청랑밖에 못 잡는다고 하시니까 청랑 말고 다른 거를 좀 잡아드리면 되겠죠? 몬스터 총 한 3종류 정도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돈은 맡겨놓고 사냥을 가시는 게 항상 좀 생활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아, 그리고 쟤는 스텝 못 찍나요? 뭐 사비트리요? 사비트리는 그냥 올지력 찍든 뭐 올체력 찍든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쩔로만 키울 거라서. 초보분들 완전히 진짜 아무것도 없는 분들은 올지력 찍는 게 좋아요. 사비트리 1인 보호막이라 좀 쓰면 어쨌든 간 사냥에 도움이 되니까. 근데 이분은 전혀 캐릭터 뭐 다른 거 다 갖고 있잖아. 뭐 패시브들도 풀이고 패시브 레벨도 높아. 180 이상이기 때문에.
사냥 방법을 잘 보세요. 지금 청랑을 졸업하고 나서 일반적으로 가는 사냥터들 몇 군데를 가드릴 테니까 무투인명 갔다가 친다문다 갔다가 산문 가면 딱 맞을 것 같은데, 혹시 주작 서버에 산문 주둔지에 계신 분 혹시 있나요? 소환 좀 한 번씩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업버튼 지금 262개입니다. 8개만 더 눌러주시면 딱 270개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방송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무투인명 사람 많을라나. 아, 도발부도 없어? 아, 도발부가 없네. 아, 나 이런. 아, 도발부 없으면 사냥 보여드리기 좀 그런데. 혹시 도발부 사용할 계획 없으신가요? 이거 주인분? 있어, 도발부? 아, 써도 됩니까? 없는데? 아, 여기 있구나. 이거 사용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드립니다. 축지법까지 있고. 그냥 사냥 방법만 보여드리는 거니까 일단 부대 지정 먼저 하고. 1번, 2번, 5번, 4번, 오케이. 1번, 5번, 3번, 4번. 항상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본 캐릭터한테 오행기 생사결을 걸어주세요. 수음을 애지간하면 잘 안 깨지니까. 이거 저기 패시브들이, 아, 자. 야, 1번 왜 나갔어? 아, 개흑차한테 제가 깜빡했어요. 아, 이거 엉켰다, 안 된다. 개흑차한테 항상 오행기 생사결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수음을 앞에다 꽂아놓고 개흑차랑 오행기랑 투탱을 하는 거야. 알겠죠? 그리고 얘한테 반드시 갑옷 껴주세요. 개흑차가 지금 메인 딜러인데 메인 딜러한테 갑옷을 안 껴주고 좀 엉뚱한 애들한테 자꾸 갑옷을 껴주신 것 같아. 아, 3분 되시나요? 아이디 불러드릴게요, 제가. 왜? 야, 주박수를 왜 안 써? 주박수를 안 썼는데도 애들 체력 봐. 야, 개흑찬 사랑이야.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하시고요. 빙석술 없어도 사냥이 가능하다고? 청랑 이후의 사냥터들은요, 빙석술이 있건 없건 그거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봐봐, 애들이 지금 장거리 공격이잖아. 빙석술 깔아봐야 어차피 멀리서 쏘는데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몸빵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맞추라고 한 거야, 사람들이. 타격저항, 마법저항, 패시브들이니까. 아이디 침순입니다. 혹시 소환 가능하신 분 있으면 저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아이디 침순입니다. 주작 서버고요. 빙벽 없으면 다 죽는 줄 알았다고? 그렇지 않죠. 전혀. 그러나 얘가 문제지. 얘랑 얘가. 특히 산문 같은 경우에는 누구였더라? 1차 장수 미만 이하인 애들한테 디버프 거는 애들이 있어요. 2차 장수면 안 걸리는데 그거 걸리는 순간 무조건 죽는다고 봐야 돼. 힐을 해도 죽어. 그래서 얘를 항상 전직을 하고 넘어가라는 거야. 얘기를 할 때. 그런 이유도 있습니다. 아, 조련사였나? 아, 맞아.
근데 아까워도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지금 바로 중기 사가지고 먹은 다음에 바로 대기 한 장 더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이제 좀 최대한 손해를 최소화하시려면 지금 대만 캐릭터잖아. 이따가 사냥 끝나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비밀저택이라는 곳에 가셔가지고 지도를 주는 퀘스트들이 있습니다. 지도 3장씩 드실 수 있어. 귀서 한 번당. 그 지도를 같은 종류를 12개를 모으면, 저 초대가 안 된다고요? 아, 내가 갖고 있구나. 미안합니다. 저 초대 한 번만 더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아이디 파티 탈퇴했어요. 그 지도를 12개를 모으면 금상자를 한 개씩 줘요. 귀서 드실 때마다 그 퀘스트들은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들어가는 시간이 거의 안 들어가. 한 10분 내외면은 퀘스트 3개 깰 수 있는데 그거 3개 깨면 지도 3장 주니까 그거 꼭 깨고 넘어가세요. 헐 다 돌면서 한 번도 안 했는데 초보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걸 안 하시는 경향이 많지. 그리고 두 번째로 침수님 같은 경우에 역시나 최소화 피해를 최소화하시려면 신등 100은 꼭 찍어주세요. 깰 수 있는 퀘스트 다 깨셔가지고 지금 대만인 상태에서 퀘스트를 다 깨세요. 어차피 신수 맞출 거니까 나중에. 저 소환 한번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소환이 안 되나? 136렙인데? 지금 소환자가 236렙이라 소환이 안 되는 것 같아. 일단은 그러면은 제가 친다문다를 먼저 갈게요. 아이고, 아이, 잘못했네. 아이, 나 이씨, 돈 아까워. 소환 가능하신 분 있으면 한 번만 부탁 좀 드릴게요, 여러분. 산문에서. 고맙습니다. 레벨은 136입니다. 레벨이 너무 낮아서 소환이 안 됐나봐. 첫 번째로 청랑 탈출하자마자 많이 가시는 사냥터가 저 무투인면이고요. 두 번째로 많이 가는 곳 친다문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산문인데 저기 세 군데 돌아다니시면서 가장 본인한테 맞는 데 가시면 될 거야. 보통 레벨업은 친다문다가 좀 더 나을 거고 돈벌이는 산문이 좀 더 나을 겁니다. 두 군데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본인 마음에 드는 데 가서 하세요. 아우 씨, 왜 버벅대. 본 캐릭터 죽을 뻔했어.
지금 굉장히 좀 컨트롤이 엉켜서 그래. 이렇게 하면 안 되죠. <laughs> 컨트롤을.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반면 교사 삼으시라고. 이렇게 하면 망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한 번만 말끔하게. 친다보다 좀 아프다고? 아니, 근데 캐릭터 상태가 너무 좋아서 패시브들도 그렇고. 제가 잘못한 거예요, 이거는. 아이고, mana가 없네. 마나 채우고 들어와. 세부대 무난할 것 같아. 여기다 꽂아주고. 아, 얘 또 잘못 들어갔네. 에이, 이런. 항상 수호물이 없는 쪽 방향을 먼저 이렇게 좀 딜을 해주시고. 이게 문제가 저 순비언 때문에, 순비언이 상태라서 애가 타마저가 안 돼서 마나 채우러 들어가다가 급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것만 문제야. 다른 건 다 괜찮아. 이렇게 수호물이랑 개종용차랑 같이 탱킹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자, 저 3분 한 번만 소환 좀 해주세요. 부탁 좀 드릴게요, 여러분. 버튼 지금 269개, 딱 한 분만 더 눌러주시면 270개입니다. 한 번씩 부탁 좀 드리고. 자, 한 번만 소환 좀 부탁드릴게요. 이명화 인형 괜찮다, 스탯. 사도지팡이보다 이게 훨씬 난데. 전투력도 많이 올라갈 것 같고. 산무는 조금 달라. 얘기가. 애들이 디버퍼 걸어서. 얘랑 얘가 많이 죽을 거야. 얘랑 얘. 용병들. 아, 거의 다 오셨어요? 그럼 한 부대만 더 잡고 있어 볼게. 아우, 팔 아파. 자, 여러분, 2017년도 2월 1일. 아, 나 자꾸 만화 안 치고 들어오네. 마력 단역 없는데. 2월 1일 수요 생방입니다. 지금 케평 중인데, 여러분들 별 모양 표시 버튼 모바일 분들 누르시면 편안하게 오실 때마다 즐겨찾기 설정돼서 오실 수가 있으니까. 아우, 이렇게 버벅대니. 미리미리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파티 잡혀 있으세요? 오케이. 아, 저 파탈하라고요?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그리고 청룡부라. 청룡부. 이 캐릭터의 청룡부라. 청룡부 필요 없어. 여기 청룡부 필요 없고요. 지금 메인 딜러가 만약에 본 캐릭터였으면 청룡부 있으면 정말 좋거든요. 원클라니까? 다클라가 아니고. 그런데 아, 뭐야, 청룡부 아니고 수호부 5잖아. 아까 청룡부 질문 본 것 같은데 내가. 아무튼간에 수호부 5도 전혀 필요 없습니다. 지금 본 캐릭터가 딜을 안 하고 본 캐릭터 맞으면 안 돼. 본 캐릭터 맞으면 죽으니까. 어차피 개흑차만 맞고 개흑차만 딜할 거라서 수호부 발동이나 청룡부 발동을 할 일이 없다고 봐야죠. 그것 때문에 본 캐릭터 컨트롤 한 번 더 하는 게 더 번거롭고 시간도 비슷비슷해. 별 차이 없어. 그거보다는 차라리 원클라신 물정령 하나를 구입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캐릭이 지금 수호부 5가 전혀 지 역할을 못하고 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고요. 라시아 전직도 최대한 빨리 해주시고 순비언도 마찬가지고. 3문 한번 보죠. 컨트롤 조금만 어긋나면 3문은 바로 전멸할 것 같은데? 아, 본캐릭 잘못 걸었어. 아, 파닥파닥. 아, 나 저, 씨. 파닥파닥 저 새끼 저. 오, 야, 야, 아파, 아파, 아파. 컨트롤 한 번만 다시 해보자. 아, 얘가 갑옷도 안 입고 있는데다가 체력이 너무 낮아. 갑옷을 안 입어서 그런 것도 있고. 빡센데 이거는. 그냥 크리티컬 두 방 터지니까 1200 터지고 바로 죽네. 1200, 1200 딱 뜨니까 죽는데? 오행기 생살 걸었는데? 딜 들어오기 전에 최대한 빨리 마무리하는 수밖에 없지. 어우, 수호물도 너무 빨리 깨지네. 으흐, 이거 참. 근데 그 와중에 파닥파닥. 이 새끼 까다롭게. 오케이, 느낌 알았어. 한 번만 더. 마지막. 마지막. 아니, 이거 사냥 방법이 잘못된 거야, 이건. 이거 충분히 돼야 돼. 안 된 말 안 돼. 마지막입니다. 저 파닥파닥만 아니었으면, 아씨, 귀찮게 하네. 이거 파닥파닥 안 나오는 데 있지 않나? 여기도 나오나? 여기도 나오네. 어디가 안 나오죠? 좀 안 나오는 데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왼쪽에 안 나오나?
더 왼쪽? 이거구나. 얘네들? 오케이. 됐어, 됐어. 아, 현아님 별풍선 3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게 마지막, 아, 뭐야 또. 세 부대? 힘들 것 같은데. 대남 수호물, 왜 이렇게 빨리 깨져, 이거? 대남 수호물. 작살나네. 안 되겠다, 이거. 개흑차가 갑옷을 끼고 있었으면 좀 더 앞으로 가서 개흑차랑 같이 탱킹을 해주면 참 좋은데, 안 되겠네. 너무 쉽게 터진다. 야, 친다문단 아닌 무투인면 쪽에 좀 레벨업 하시다가 얘도 갑옷 같이 껴주고, 그럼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본캐릭이 끼고 있는 거를 개흑차 꼈으면 좋았을 것 같아. 하다 못해서 이거 사비트리가 끼고 있던 거라도 개흑차 쪽에서 좀 끼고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비밀저택, 거기 한번 가보도록 하죠. 누에 팔고 옷 사주시면 딱 맞겠네. 그리고 물정령은 꼭 맞춰주세요. 이 캐릭터 물정령 맞추는 순간 사냥 난이도 많이 내려갈 것 같아요. 알겠죠? 오케이, 그렇게 하고, 여기서 얘 주작단주 진이라고 있어요. 얘가 주는 퀘스트를 다 뭐야, 깼네? 원래 얘 맞지? 이 퀘스트 다 깨셨네? 뭐지? 이 퀘스트 아셔? 얘가 첫 시작 퀘스트 아닌가? 아, 얘 설해 옆에, 설해한테 가야 되나? 처음에 시작이? 시작 퀘스트가 다른 데 있나? 야수림에 있어? 아무튼간에 그 퀘스트를 거상장이나 이런 데 좀 찾아보세요. 그 지도 조각 주는 퀘스트가 있어. 백상의 퀘스트를 깨야 된다고? 아닐 텐데. 그 귀서 먹자마자 바로 가능하지 않나? 내 기억상으로 그런데. 아무튼간에 뭐 지금 확인이 안 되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뭐 질문 있으면 해주세요. 백상회를 깨야 된다고? 그러면은 귀서 먹을 때마다 백상회 퀘스트가 초기화가 될 텐데 그때마다 그걸 다시 깨야 된다는 거야? 내 기억상으로는 아닌데. 그 백상회에서 말 걸자마자 얘한테 돌아오는 거 아니야? 백상회 퀘스트가 두 개가 있잖아. 야수림 바로 가면 된다고? 뭐 알 수 없습니다. 아무튼 전제 조건이 없었던 것 같아. 내 기억상으로. 그냥 말 걸고 끝났던 것 같은데. 질문은 딱히 필요 없고 도핑 필요하면 아예 농담한 거지. 알겠습니다.
A big kiss for you.